안녕하세요, 토디입니다. 여기는 락트리 클라이밍이고요. 오늘은 제가 크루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TOD crew의 순위 결정전이 있는 날입니다. 방식은 간단합니다. 지정한 날짜 중 하루를 선택해 최대 네 시간 동안 완등한 높은 그레이드의 문제 수로 순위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스무 명 가까이 참가한 이번 순위 결정전의 결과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도전한 문제, 흰색 난이도 노란색 홀드 문제입니다. 락트리에서 흰색 난이도 문제는 거의 풀어본 적이 없었는데 한 번에 풀리는 걸 보니 이번 세팅이 좀 쉬운 편일 수도 있겠네요.
아, 나이스.
다음 문제로 빠르게 넘어가 봅니다. 두 번째 주황색 홀드 흰색 난이도 문제입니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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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일단 앉아서 시작해야 편하게 스타트가 가능하겠네요.
예. 올라가자 올라가. 할게. 어? 야, 옆에 앉아.
힐 걸고 손도 잘 보내줬는데
나이스.
다음 홀드의 방향이 오른쪽으로 사십오 도 틀어져 있어서 무게중심을 오른쪽으로 넘겨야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역시 흰색은 흰색인가 봐요. 왼발을 올리면서 체중을 오른쪽으로 보내고
와, 바로 어떻게 올렸지? 제가 바로 올리는 거 실패했는데.
합손하고 나니 다음 동작은 다행히 어렵지 않은 편이었어요. 차분히 하나하나 잡고 완등을 향해 올라갑니다.
밑에.
오른발 찍으니 쉽게 잡히네요. 시도 횟수가 많았던 다이나믹한 문제입니다. 이렇게 연달아서 뛰어야 하는 문제는 중간에 거치는 홀드를 단순히 치고 지나간다는 느낌이 아니라 최대한 오래 제압하고 넘어갈 때 성공률이 높아지는 듯합니다.
나이스!
무게중심이 뒤로 살짝 빠졌지만 마지막 홀드가 워낙 잡기 좋아서 넘어갔네요.
내려오면 또 뛰어야 된다.
됐다. 좋다, 좋다, 좋다.
뻗으면 끝에 딱 닿는 위치라 차분히 일어나서 완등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크루원 윤범이가 꿀문제라고 추천해준 회색 난이도 문제입니다. 손이 닿으니까 이렇게 가면 더 편한가 싶어서 잡아봤지만 오, 택도 없네요. 발 올리고 왼손을 올리니까 어, 이번에는 또 발이 빠져버리네요. 반대로 해도 떨어지고. 대영이가 앞부분을 보여주긴 했는데 하는 거 보니까 뒷부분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찍어. 나이스. 오케이. 잘 바꿨다. 하나, 와.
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지라도 가보겠습니다. 제가 오히려 팔이 긴 편이라 균형이 잡히는 이 포지션이 잘 안 나와서 오른 어깨를 안쪽으로 밀어 넣은 다음 균형을 맞춰놓고 왼손 올리기까지는 성공. 무브가 점점 몸에 익어가네요.
좋다. 오, 좋다. 가자. 나이스.
이번에는 오른손까지도 잡았지만 아 역시 이게 왼손만 잡으니까 몸이 돌아가 버립니다.
나이스.
상키가 사준 음료수 한 캔 마시고 바로 재도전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 아직 안 못했어. 아직 안 끝났어. 또, 또. 파이팅! 집중!
돌아가는 걸 오른손으로 막아서 제압 성공! Top hold가 잡기 쉽지 않아서 왼무릎을 최대한 벽 쪽으로 눌러서 체중을 벽으로 보내줍니다. 남은 시간은 흰색 문제들만 최대한 붙어볼게요. 이것도 처음 푼 문제 정도로 난이도가 많이 낮은 편인 흰색 문제였습니다. 음, 지금 보니까 toe를 건 채로 왼손을 깊게 잡을 수 있어서 쉬웠던 것 같기도 하네요. 리치가 길면 유리한 문제였던 걸로.
완등하고 다음 문제로 가봅니다. 재미있어 보이는 무브가 있어서 이것만 한번 해보고 넘어갈게요. 효진이가 하는 걸 보니 knee bar를 끼우고 몸을 빙글빙글 회전해서 넘어가는 문제였어요.
여기가 진짜 개 아파서 그렇지.
발끝을 들면서 knee bar를 확실히 끼우고 몸이 안 빠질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면 여러분도 빙글빙글 돌 수 있을 거예요.
아, 나 팔.
자, 이제 다시 흰색 난이도 문제 풀어봐야겠죠? 애매하게 멀어서 그냥은 안 닿을 것 같고
절로 뛰는 거야?
몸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뛰기 좋은 자세 만들고
그냥 밀면 떨어질 것 같아. 그건 나,
왼손 오른손 순으로 뻗어 잡아줍니다.
나의 몸뚱이가 잘못일 수 있어. 나이스.
합손할 때 반동이 셀 것 같아서 우선 발 걸고 합손을 해주고
알아서 가세요.
버텨!
오. 나이스.
사실 이 뒤로는 엄청 쉬울 줄 알았는데 여기서 한번 삐끗하는 바람에 힘이 많이 빠졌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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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이스! 좀 쉬어.
심지어 루트도 잘못 봐서 헤매는 중.
좀 쉬어. 올라가야 돼. 그거 밟아도 돼. 좋다. 위에가 더 힘들구나.
그치. 발을 이렇게 위에다가.
좋다.
나이스. 가자. 아, 힘 빠져.
힘이 다 빠져버렸지만 좀 쉬고
안정감 있다. 뭐, 뭐 처음 본다고?
힘 빠지는 거 처음 보는데?
아.
나이스.
그도 인간이야. <laughs> 그도 인간이야.
같이 순위 결정전 참여하러 온 상키의 갈색 완등 영상도 하나 볼까요?
제가 오늘도 운동한 거죠. 제가 그 영상 하나 보니까 제가 비만인 줄 알았거든요.
손 꼭 오른 넘기고 나이스.
계속 추천하더라고요.
집중. 나이스.
할 수 있죠.
천천히.
순위 결정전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 턱걸이하고 마무리 운동하면서 놀고 있었어요. 그럼 결과는 과연? 실수로 지워버린 영상까지 회색 하나, 흰색 여섯 개 완등했네요. 그럼 TOD 크루 랭킹전 일에서 삼 위 결과를 지금 발표합니다.
I see her rolling up, Uber black Cadillac, high heel boots, and a sexy body full of tats. Baby's bad, oh baby's hella bad. After her there ain't no coming back. Wanna take a run at that? I think she's feeling me, turn it up a few degrees. My imagination of her body gets the best of me. Oh gosh, she's such a tease, bitten lips, bruised knees. I'm addicted to her, need her touching me. Cause she got a bad little waist, and we tearing down this place. Off the liquor that we chase, Casamigos to the face. Baby, I don't need no space, coming closer for a taste, and I'll show you how I make everything just fade away. Cause she's like sex, drugs, cocaine, body so insane. Jealous of the clothing that she wears up on that tight frame. All game, no shame, baby came here to play. I feel like an addict cause she's sex, drugs, cocaine. She's got a fine little body and her mind's kinda naughty. They say that once you taste it, you cannot replace it.
어, 제가 개최하고 부끄럽게 제가 일 등을 했네요.
She's naked, her body's a creation.
크루원들의 첫 번째 성장의 목표로서 앞으로 저도 더 열심히 해볼 테니 다들 저를 밟고 올라가 더 높은 곳까지 성장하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
They say the devil made her for his entertainment, but even he couldn't learn how to contain it. Her high heels make a damn good statement. There is no replacement, a body by Satan.